빅민타임!
여러분
여러분 안녕!
안녕. 여러분 안녕.
아, 너 왜 타이밍 못 맞추냐?
자, 오늘은 <laughs> 프랭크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는 달총곰 여러분과 함께 컨텐츠를 찍게 되는데요. 한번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.
Hey yo, I'm this is in 가룽. 거꾸로 한 거예요.
안녕, 호찬입니다.
오늘 이렇게 저희 샌드박스에서 유일하게 실사 영상들을 찍고 있는 저희가 모인 이유는 바로 취두부 복불복 게임을 한번 찍어보려고 하는데요.
와우.
와우.
취두부가 뭔지 아세요?
Chili tofu.
취두부.
네.
제가 알기로는 그 발효시킨 두부를 좀 어떤 양념에 버무려서 그걸 튀긴 거라고 알고 있어요.
네, 맞아요.
어떤 양념이요?
네.
그걸 몰라요. <laughs> 중국 내에서도 호불호가 아주 많이 나뉘는 걸로 아는데 이게 세계에서 가장 악취나는 음식 베스트 5위 안에 들어가는.
약간 우리나라 청국장 같은 느낌이네요, 그러면.
그쵸.
그쵸.
복불복이요?
가위가위보에서 진 한 분은 이게 취두부입니다. 이게 낱개 포장이 돼 있는데 이 한 개를 다 드셔야 되고요.
아.
어! 진짜요?
그렇습니다. 그러면 바로 시작하죠.
Here we go.
그러면 바로 <coughs> 주먹을 앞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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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밀었어요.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!
가위바위보. 오!
아! 나 깜짝 놀랐어. 나 깜짝 놀랐어. 갑자기 갑자기 하더라고.
오!
와, 진짜 깜짝 놀랐다. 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!
아! 아!
어, 진이 난리 났다.
아!
안 내면 진거 가위바위보!
야!
상품입니다.
축하합니다.
나 싫어. 이거 싫어.
축하합니다.
어, 에?
왜 거기 여긴 냄새 좋은데?
냄새 이상해.
여긴 좋은데?
근데 그 생각했던 그 썩은 냄새는 아니야.
그 약간 구수한데?
그쵸? 맛있게
네.
응, 이거 맛있는데 떡갈비 냄새 나는데?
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그러니까 떡갈비까지는 아닌 것 같은데.
떡갈비 냄새.
맛있을 것 같은데?
아, 근데 생긴 게 뭐 하수구 소스에 비빈 거야 이거?
<laughs>
아, 생겼어.
맛있겠는데?
얘 냄새가 의외로 괜찮아요.
약간 먹어볼게요. 아, 나 손 떨려 지금.
다 먹어야 되는 거 알죠? 맛있을 것 같은데 생각보다.
맛있어 보여. 아닌가 보다, 아닌가 보다. 아닌가 보다, 아닌가 보다.
<laughs> 입술 떨리는 거 봐. <laughs> 다 먹어야 돼요. 뱉을 수 없습니다.
아, 잠깐만.
<laughs>
아, 뭐야, 진짜. 봉투 없어 여기. 큰일 났어. 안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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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다 먹어야 돼요.
다 드셔야 돼 이거.
다 먹어야 돼요.
남길 수가 없어.
다 먹어야 돼.
안돼, 안돼, 드셔야 돼.
남길 수가 없어.
<laughs> 약간 홍어랑 비슷한 느낌이구나.
아, 그런 느낌인가?
<laughs> 저도 홍어 못 삼켰거든요, 결국에.
그 코 나오는 거. 근데 냄새가 좀 역하긴 하다.
다 드셔야 돼요.
아하.
아, 다 드셔야 돼, 다 드셔야 돼 이거.
이
아, 이걸 다 먹는다고?
다 드셔야 돼 이거.
안에가 다 먹어야죠.
아, 이거 어떻게 먹어?
다 먹어야죠. 아, 근데 안에가 겉에는 소스를 발랐고 안에가 그게 나네요, 맛이.
아내가 그죠, 그죠. 아내가 욕하구나.
네. 안에가 그거 옛날에 그 우리 초등학교 때 방구탄 있죠.
네.
그 방구탄 터뜨리는 그 냄새 나요.
아, 맞아, 맞아.
그 냄새.
다 먹을게요.
방구탄으로 거대 소스를 발라놨나?
아, 제가 다 먹었어.
<laughs> 아, 냄새. 어때요? 입술 떨리는 거 봐.
토하려고 해.
<laughs> 입술
진짜 토하려고 해. 진짜 토하려고 해. 호찬이가 진짜 토하려고 하는 표정이야 저거. 봉지 없어.
안 넘어갔어.
왜 뱉을게요? 아, 도전 실패요?
어머 어머.
뭐야, 이거 어떻게 해? 근데 이게 씹을수록 입안의 냄새가 되게 심해져요, 이거. 비주얼 극혐.
잠깐 버리 좀 볼게요. 버리 좀 버리고 올게요.
아, 그렇게 못 먹은 건 아닌데, 근데 되게 기분 나빠요.
아, 진짜요?
막 사료 냄새나.
아,
막 내가 사료 먹는 거.
저는 그거 그맛 나는데 그
형 마실 거 좀 마셔. 나 냄새나.
오뚜땡 그 3분 그 미트볼이랑 전 비슷하다고 생각하는데요.
에?
좀 비슷한데요, 되게?
자, 다음에 만나요.
안녕.
안녕.